동태포 있습니다. 이상필. 하루치의 장사를 끝내고 모두가 떠난 어스름 수산시장. 남은 생선 정리를 하는 할머니의 꼬부라진 허리 위로 시들어가는 등불이 아릿하다. 터잡은 지 언제였던가 보슬보슬 이쁜 자식들 생각에 바람막이 없는 차가운 시장바닥 언손 터지며 쉼표 없이 버텨온 삶. 바지 속 주머니엔 비린내 나는 지폐 몇 장. 얼음 동태처럼 굳은 그의 고단함을 따뜻이 녹여준다.
끝났어요?
끝났어요.
네.
네.
어, 너무 잘하신다.
고맙습니다.
이게 누구 작품이라고요? 이상필님?
응.
예.
이상필님이 누구세요?
저 영감이야.
오, 진짜요?
응.
오,
아우, 너무 가슴에
근데
너무 글을.
와닿아요.
서방님이라고 그래야지 노인네가 영감이라고 그러지.
네. 그쵸, 그쵸, 그쵸.
아유.
아유, 환갑이에요.
맞아. <laughs> 아, 글이, 어, 일반, 일반 작가분하고, 뭐, 작가분이시죠?
글이 어때요? 낭송 가수. 어.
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기 실례죠?
우리 신랑이요?
네.
아니요.
그럼요.
자작나무 됐어요.
또 달라는 건 아니죠?
아니, 아니야.
<laughs> 알겠습니다.
아니, 저 하신데 시 쓰신다니까.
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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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근데 내가 우리 신랑 시 하나 보고 놓은 거 있어. 자기 아버지에 대해서 쓴 거.
음.